오른쪽에 고속도로 출구입니다. 이어서 오른쪽 도로입니다.
가위가 망가지는 제일 큰 요인 중에 첫 번째는 가위의 풀림 현상이에요. 쌤들이 느끼는 체감은 일단 끝이 안 들어요. 끝이.
500m.
약간 커트할 때 겹질리는 느낌이 들어요. 약하게 되죠.
잠시 후 오른쪽에 고속도로 출구입니다.
잘라야 되니까. 커트해야 되니까.
이어서 오른쪽 도로입니다.
그럼 어떻게 되냐? 날과 날이 날 끝이 싹싹싹 부딪히게 돼요. 서로 싹 타고 가야 되는데
잠시 후 오른쪽 도로입니다.
원래 만들어진 취지대로 간격을 날과 날 사이에 붙은 그 간격을 유지해야 되는데
1km 앞 우회전입니다. 500m 앞.
조심 확인하고 좀 풀려 있죠? 조금 나살되고 모든 가위는 동일합니다. 다 오른쪽으로 시계 방향으로 큰 바늘로 5분 정도, 10분 정도만 돌려주시면 이렇게 잘 돼 있죠? 딱 하니까 3분의 1 정도 쓰죠. 티닝은 이 정도, 중간 정도.